자, 이번 시간에는 제곱근의 대소관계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대소관계는 정리를 해볼까요? 대소관계는 크기 비교예요. 대소관계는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두 가지 방법. 어떤 두 수의 대소관계를 구하세요 하면 첫 번째 1번은 뺍니다. 빼서 0과 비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를 들면 빼요. 4 빼기 2를 합니다. 그랬더니 2가 되고 0보다 크죠. 그죠? 뺐더니 0보다 컸어요. 따라서 앞에 있는 4가 2보다 큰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소관계를 구하자라고 한다면 빼요, 일단. 두 번째, 아주 간혹 다루는데요. 나눠서 1과 비교합니다. 1과 비교합니다. 나눠서 1과 비교해요. 자, 그러면 얘는 자, 보세요. 4를 나누기 2를 합니다. 그랬더니 몫이 2예요. 1보다 크지요. 그죠? 1보다 크면 앞에 수가 뒤에 수보다 커요가 되는 거야. <coughs> 빼서 0과 비교하거나 나눠서 1과 비교합니다. 근데 거의 대부분은 대소관계하면 빼서 0과 비교해요. 자, 이거를 잘 메모해 두고, 그래서 대소비교 또는 크기 비교 라는 말이 나오면 뺀다. 근데 문제가 있죠. 제곱근을 뺄 수 있을까?가 문제예요. 제곱근. <coughs> 자, 제곱근의 대소관계인데, 자, 밑줄 긋자 제곱근의 대소관계. 자, 우리가 이런 거랑 똑같아요. 뭐냐면 2가 커요, 3이 커요 하면 3이 크죠. 둘 다 양수인 경우에, 그죠? 그러면 얘를 두 수를 제곱해도 성립합니다. 이면 2의 제곱과 3의 제곱을 비교하면 큰 수의 제곱이 더 커요. 양수 조건이 있을 때입니다. 이 역도 성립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2의 제곱이 커요, 3의 제곱이 커요. 그러면 당연히 3의 제곱이 크죠. 이면 둘 다 양수일 때 제곱하기 전의 수도 큽니다. 이성질이에요, 이성질.
자, 그러면 반드시 여기서 A, B가 양수라는 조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음수일 때는 반대로 돼요. 그래서 1번 A가 B보다 크면 제곱근도 커요. 그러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안 바뀌어요. 반대로 우리가 많이 사용할 건데 제곱근이 크면 제곱한 수, 여기서 A와 B는 어떤 수냐면 A는 루트 A의 제곱이에요. 루트 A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루트 B의 제곱입니다. 그죠? 크다는 얘기예요. 제곱한 결과도 크다는 얘기예요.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습니다가 되는 겁니다. 자, 이걸 이용해 볼까요? 두 수의 대소를 비교하래. 그냥 빼면 좋죠. 그죠? 빼면 좋은데 루트는 우리가 계산이 어려워요. 근데 둘 다 양수죠. 양의 제곱근이니까. 그죠? 그러면 뭘 비교하면 되냐면 루트 7의 제곱과 루트 12의 제곱을 비교하면 됩니다. 제곱했더니 7이 되겠고 제곱했더니 12가 됐어. 어라? 루트 12의 제곱이 크네? 그러면 루트 12가 더 크다가 되는 거예요. 둘 다 양수인 경우야. 그 양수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자, 2번도 볼까요? 자, 2번. 자, 3과 8도 마찬가지야. 3과 루트 8인데, 자, 3의 제곱과 루트 8의 제곱을 비교해 보는 거예요. 3의 제곱은 9고 루트 8의 제곱은 8이죠? 9가 더 크네? 그죠? 그러면 둘 다 양수니까 3이 더 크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비교해보자. 대소를 비교해보세요. 자, 1번 4와 루트 17. 그러면 4의 제곱과 루트 17의 제곱을 비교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16이고 17이니까 오, 루트 17의 제곱이 더 크네? 그러면 루트 17이 더 큰 애가 되는 거예요. 자, 3번도 볼까요? 0.1의 제곱과 루트 0.1의 제곱을 비교해 보니까 0.1의 제곱은 0.01이 되고 루트 0.1의 제곱은 0.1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0.1이 더 크죠? 아, 그러면 루트 0.1이 더 크다가 되는 겁니다.
자, 2번도 볼까요? 6의 제곱과 루트 6의 제곱을 비교하면 36과 6이죠. 당연히 6의 제곱이 더 크죠. 그럼 당연히 6이 더 크다가 되는 거고요. 2분의 1도 마찬가지예요. 2분의 1의 제곱과 루트 3분의 1의 제곱을 비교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4분의 1과 3분의 1이 돼서 3분의 1이 더 크네요. 루트 3분의 1이 더 크네요가 되는 거야. 자, 두 양수에 대해서는 제곱을 한 결과도 대소 비교는 변함이 없다. 자, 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이거 한번 보자. A가 1보다 큰 경우는 그대로 대소 비교합니다. 오케이? A가 1보다 큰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거야. 1번 A가 1보다 큰 경우 이거 적어봐요 한번. 이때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있잖아. 그냥 망설임 없이 어떤 특정한 수를 대입해요. 1보다 큰. 예를 들어서 A에다가 그냥 4 이게 대입해요. 오케이? 자, 그러면 보세요. 루트 A, 그 다음에 A, A의 제곱을 우리가 바로 구할 수 있죠. 루트 A는 루트 4니까 2가 되겠고 얘는 4가 되겠고 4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얘는 2가 되겠고 4가 되겠고 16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크기 비교가 너무 쉽죠. 아, 얘는 A의 제곱이 더 크고 그 다음에 A가 크고 루트 A가 제일 작구나. 자, 그런데 반대를 볼게요. 2번. 자, 2번은 뭐냐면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는 반대입니다. 반대. 자, 볼게요. 이때도 마찬가지야. 특정한 수를 딱 대입하는데 예를 들어서 루트가 있으니까 제곱수 0과 1 사이의 제곱수 대표적인 거, 예, A는 0.01 하면 돼요. 0.01은 0.1의 제곱이잖아. 그죠? 자, 그러면 자, 루트 A, A, A의 제곱인데요. 루트 0.1의 제곱, 그 다음에 0.01, 그 다음에 0.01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0.1이 되고 0.01이 되고 0.001 01이죠. 0.00001이죠. 100분의 1의 제곱이니까 만분의 1 맞아요. 그러면 어때요? 대소 비교가 반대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A 값이 0, 1보다 크냐 0과 1 사이냐에 따라서 당연히 대소관계 달라집니다. 그때는 특정한 그 부등식을 만족하는 아무 수나 상관없어요. 계산하기 제일 편한 수를 대입해서 대소 비교를 하면 됩니다. 가 되는 거야. 오케이.